밭 한가운데에 물길과 같은 도랑이 있습니다. 밭 한쪽 끝으로 이어지는 이 도랑의 커다란 암반 밑으로 구멍이 보입니다. 입구가 좁아 사람이 들어갈 순 없지만 찬 기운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굴 입구로 추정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인근의 또 다른 밭 한가운데에도 일 미터 깊이의 물길이 있고 돌무더기가 쌓여 있습니다. 용암동굴 천장에 구멍이 생기면서 빗물이 지하로 흘러드는 입구인 숨골입니다. 용암동굴인 신방굴이 있는 혼인지와 불과 백여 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아 연결됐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이런 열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동굴 가능성 많겠죠. 예, 중소규모의 그 동굴, 공동이죠. 그러니까 빈 공간이죠. 그러니까 거기도 불이고 일로도 물 들어가고 이런 것들이 전부 이 온평리 지하에는 상당히 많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
제이 공항 전략환경영향평가 초안에 부실 의혹이 나오면서 주민과 환경단체가 직접 조사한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뭐 이건 아니라고 할게요. 약간 소리가 층 밑에 들어서 빨리 원래는 우리가 사업을 하게 되면 이게 뭐 예를 들면 골프장 십만 평.
이 같은 숨골은 한 달에 불과한 조사 기간에도 무려 예순아홉 곳이 발견됐습니다. 전략환경영향평가에서 나타난 여덟 곳과 비교하면 아홉 배 가까이 많은 겁니다.
이게 이제 이게 처음에 이제 제가 국토부에서 이제 아홉 곳 이제 포인트 지점에 저희가 사십.
조사단은 제이 공항 예정지 안에 한 곳도 없다던 동굴 입구 추정지 다섯 곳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거대한 제이 공항 예정지 내에서 단 여덟 곳의 숨골을 찾았다는 것은 찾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래야만 소수의 숨골을 되메우기 하는 것은 문제가 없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조사단은 부지만 오백만 제곱미터에 달하는데 전략환경영향평가상 시추조사는 십만 제곱미터당 한 번꼴인 마흔세 곳만 했고 활주로 부지에서도 세 곳밖에 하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 결국 전략환경영향평가가 매우 부실한 게 입증됐고 결과가 조작됐을 가능성도 있다며 제주도와 환경부에 합동 정밀조사를 요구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승민입니다.